핫한 랭킹
핫식스.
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핫한 랭킹 핫식스 진행의 문성훈, 네, 저희가 2주간 휴방기간을 가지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강다연입니다.
학우분들 이번 첫 학기 시험은 준비한 만큼 성과를 얻으셨는지 모르겠네요.
저희는 시험 공부하랴 방송 준비하랴 평소보다 더욱더 바쁜 시간을 보냈는데요. 다시 학우분들을 찾아오게 되어서 기쁜 마음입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오랜만에 찾아온 핫한 랭킹 핫식스 일곱 번째 방송 주제는?
이렇게 바로 알려드리기보다는 조금 뜸들이는 것이 재밌겠죠? 방송 소개 먼저 듣고 조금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저희 핫한 랭킹 핫식스는 학우분들의 대학생활에 더욱더 활력을 불어넣어줄 꿀같은 팁들을 알려드리는 방송입니다.
매주 수요일 이 시간 지금 방송을 듣고 계신 곳에서 귀를 기울이신다면 학우들의 대학생활에 알차고 보람찬 그리고 흥미롭고 새로운 사실들에 대해서 다양하게 알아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학우들의 알차고 보람찬 대학생활을 위한 꿀팁을 알려드리는 저희 핫한 랭킹 핫식스 벌써 일곱 번째 방송입니다. 저희 방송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오늘 방송 시작해볼게요. 다현씨, 이번 중간고사 시험은 어떻게 잘 보셨어요? 저번에 학점 관리하는 법 방송 때 수업 열심히 듣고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리고 저한테 내기하신 거 기억나세요?
네, 아니요. 전혀 기억 안 나는데요. 끝났다는 것에 감사하고 있고요. 이제 시험도 끝났겠다. 다들 저처럼 마음의 짐 하나 해결한 듯 한결 가벼운 마음이시죠? 그래서 오늘 주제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오, 기억 안 나신다. 이미 뭐 보니까 딱 그 뜻은 시험을 망쳤다는 그런 거를 뭔가 답을 대신으로 하는 듯이 좀 그런 느낌이네요. 그럼 이번 주 주제가 뭔가 알 수 있어요?
이번 주 주제는 나누면서 살기입니다.
나누면서 살기라. 쉽게 말하면 뭐 기부 같은 거 그런 거 말하시는 거 맞죠?
네, 그렇죠. 기부라는 것에 대해 부담을 가지고 있는 분들도 많을 텐데요. 기부라는 것이 사실 엄청 대단해 보이고 뭔가 큰 어떤 것을 해야 할 것만 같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사실 마음만큼 잘 되지 않는 게 기부인 것 같아요. 기부라는 단어 자체에서 뿜어져 나오는 어떤 중압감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도 있는 게 사실이고요. 사실 대학생은 돈 한 푼 한 푼이 아까운 입장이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일상생활에서도 할 수 있는 기부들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런 것들이 있어요?
물론이죠. 그럼 핫한 랭킹 핫식스 7번째 방송 나누면서 살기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이야기해볼게요.
처음으로 소개해 주실 일상생활에서 쉽게 할 수 있는 기부 방법은 어떤 건가요?
네, 바로 미리네 가게입니다. 혹시 성훈 씨는 이 가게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있으세요?
아니요, 전혀 처음 들어본 생소한 단어인데요.
그럼 이 이야기는 아세요? 외국에서 시작된 일인데요. 다음 사람의 음식값을 먼저 지불해주는 운동.
아, 네, 그건 들어본 것 같아요. 뭐 페이스북이나 이런 인터넷 관련된 블로그에서도 본 것 같기도 하고요.
맞아요. 서스펜디드 커피가 그것인데요. 그 이야기에서 시작된 한국판 운동이 제가 소개해드릴 미리네 가게입니다. 이 미리네 운동은 아주 단순해요. 아까도 말했다시피 다음 사람의 음식값을 미리 내주는 것이죠.
오, 그럼 그렇게 계산한 음식들은 누가 먹게 되는 거죠?
커피 한 잔의 여유조차 즐길 수 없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는 많이 있어요. 어쩌면 우리의 이웃일 수도 있고요. 그런 이웃들에게 돌아가는 것입니다. 음식이 필요한 이웃은 쿠폰으로 음식을 먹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아, 그러니까 미리네 가게라는 의미가 미리 계산한다는 그런 의미군요.
네, 맞아요. 또한 미리네는 은하수를 뜻하는 순우리말이기도 한데요. 미리네 운동을 이끌어가고 있는 미리네맨 김준호 씨는 은하수의 별은 혼자 반짝이지 않습니다. 많은 별들이 함께해야만 반짝이는 은하가 됩니다. 이 별이 무수히 많아야만 진정한 미리네 가게가 완성되는 것입니다. 라고 말하셨다고 해요.
정말 취지가 정말 좋은 운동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미리네 운동을 하고 있는 가게는 어떻게 알 수 있어요?
가게 출입문 우측 상단에 미리네 간판이 부착되어 있다고 해요. 또한 미리네 가게 블로그에 들어가면 어떠한 가게가 참여하고 있는지 알 수 있어요. 점점 미리네 가게가 늘어가고 있다고 하네요.
취지도 정말 좋고 저도 개인적으로 좀 참여해보고 싶은 그런 의욕이 생기는데요. 이 운동이 더욱 확산되어서 우리 삶에 소외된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시민들의 자발적인 이런 나눔 운동으로 이렇게 좀 더 많이 퍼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정말 있네요. 그럼 다음 방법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두 번째 팁은요. 교통카드 기부입니다.
교통카드로도 기부를 실천할 수 있다고요?
네, 맞아요. 서울시에서는 지난 2010년부터 지하철 일회용 교통카드 기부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어떻게 기부하는 것인가요? 버스나 지하철을 탈 때 카드로 요금을 내고 타는 것처럼 카드를 찍어서 기부하는 건가요?
네, 그런 기부도 분명히 있거든요. 근데 그거 여기서 설명하는 것은 그건 아니고요. 이 일회용 교통카드 기부제는 지하철에서 설치한 모금함을 통해서 기부받은 교통카드의 미사용액과 보증금을 불이웃돕기에 사용하고 카드는 지하철 기관에서 재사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아, 버스에서 나오던 소액 잔액을 기부할 수 있다던 안내 음성이 이 이야기였군요.
네, 맞아요. 서울에서 시작된 것이 2013년 7월 15일 이후로 부산에까지도 퍼졌다고 합니다.
교통카드 기부함을 운영한 이후로 꾸준히 모금액이 증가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특히 지난해에는 전년도 대비해서 약 27%가 증가했다고 해요.
네, 사용하지 않는 교통카드에 남아있는 소액 잔액으로 좋은 일을 할 수 있다고 한다니 저도 집에 가서 쓰지 않는 교통카드가 있는지 확인해보고 그걸 들고 가서 지하철역에서 기부하는 실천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쓰지 않는 교통카드 되게 많은데 달려가야겠어요. 핫한 랭킹 핫식스 일상생활에서 쉽게 기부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그럼 세 번째 방법 알려드릴게요. 그 방법은요. 신생아 모자뜨기 캠페인입니다.
이거는 좀 많이 들어본 것 같아요. 세이브 더 칠드런 그쪽에서 진행하고 있는 캠페인 아닌가요?
오, 잘 알고 있으시네요. 이 신생아 모자뜨기 캠페인은 올해로 7번째 진행되고 있는 캠페인입니다.
이번 겨울방학 때 저희 MCC 기자들이 열심히 뜨개질하고 있는 것을 봤어요. 그게 이건 것 같은데 이 모자뜨기 캠페인 저도 한번 참여해보고 싶은데 이건 어떻게 하는 거죠?
제가 한번 참여해 본 적이 있는데요. 지하철역에 직접 세이브 더 칠드런 관계자들이 나와서 설명해 주는 것을 본 적이 있으신가요? 그곳에서 설명을 듣고 후원 신청을 하면 키트 하나를 무료로 줍니다. 뿐만 아니라 인터넷에서는 키트 하나에 15,000원이면 구매해서 모자를 뜰 수 있어요.
그렇군요. 이 캠페인이 진행되면서 만들어진 모자들은 아프리카 아이들에게 직접 전달된다고 하는데요. 매년 태어나는 날 사망하는 신생아는 전 세계에 105만 명이나 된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안타깝게 목숨을 잃은 아이들이 대단한 이유로 제대로 살아보지도 못하고 떠나는 것이 아닌데요. 비위생적으로 탯줄을 관리하고 깨끗한 물을 마시지 못해서 감기에 걸려 그렇게 된다고 해요. 그런데 이 아이들이 따뜻하게 체온만 유지할 수 있다면 생명을 유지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일교차가 큰 아프리카에서 우리 손바닥만한 모자 하나로 아기들은 생명의 끈을 놓지 않고 살아갈 수 있다고 합니다. 캠페인 참여자들에게는 자원봉사 확인증도 준다고 하는데요. 좋은 일도 하고 봉사 시간도 받고 일석이조네요.
그렇죠. 다 만든 모자는 찬물로 한번 세탁해 준 후 키트 안에 있는 봉투에 간단한 메시지와 함께 근처 우체통에 넣어주면 된답니다. 이렇게 모인 모자들은 모자 전달국인 잠비아와 에티오피아 그리고 타지키스탄에 전달된다고 해요.
저도 정말 꼭 참여해보고 싶네요. 제가 손재주나 이런 건 좀 많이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좋은 일을 할 수 있다면 한번 배워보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이 드는데 지금 당장 신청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캠페인이 마무리되었고요. 매해 10월쯤에 캠페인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그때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네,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방법 알아보기 전에 노래 한 곡 듣고 오겠습니다. 아이유가 부릅니다. 봄 사랑 벚꽃.
길었던 겨우내 줄곧 품이 좀 남는 밤새 코트 그 속에 나를 쏙 감추고 걸음을 재촉해 걸었어. 그런데 사람들 말이 너만 아직도 왜 그러니? 그제서야 둘러보니 어느새 봄이.
손잡고 걸을 사람 하나 없는 내게 달콤한 봄바람이 너무해.
나만 빼고 다 사랑에 빠져 봄 노래를 부르고 꽃잎이 피어나는 앞에 살랑거려도
난 다른 얘기가 듣고 싶어. 한바탕 휩쓸고 지나가버린 오, 봄 사랑 벚꽃 말고
봄 사랑 벚꽃 말고
봄 사랑 벚꽃 말고.
봄 사랑 벚꽃 말고 손에 닿지도 않을 말로 나 꿈틀거리게 하지 마라. 맘 먹고 밖에 나가도 막상 뭐 별거 있나?
손잡고 걸은 사람 하나 없는 내게 오 사랑 노래들이 너무해.
나만 빼고 다 사랑에 빠져 봄 노래를 부르고 꽃잎이 피어나는 앞에 살랑거려도.
난 다른 얘기가 듣고 싶어. 한바탕 휩쓸고 지나가버린 오 봄 사랑 벚꽃 말고.
남들보다 절실한 사랑 노래 가사를 불러봐. 수많은 연인들 가운데 왜 나는 혼자만 똑같은 거리와 어제와 같은 옷차림. 난 제자리인데 왜 세상은 변한 것만 같지?
네, 아이유의 봄사랑 벚꽃 말고 듣고 왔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핫한 랭킹 핫식스 7번째 방송 나누며 사는 법 편을 듣고 계십니다. 벌써 네 번째 방법을 알려드릴 시간인데요. 그 네 번째 방법은요, 빅워크 어플리케이션 이용하기입니다.
이건 어떤 방법으로 기부가 되는 어플리케이션인가요?
이 빅워크 어플리케이션은 내가 걸은 만큼 기부금이 적립되는 어플인데요. 10m에 1원씩 적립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적립된 기부금은 걸을 수 없는 아이들에게 의족과 특수 휠체어 그리고 수술비 등으로 전달된다고 하네요.
또한 내가 걸은 시간과 거리, 소모한 칼로리를 한눈에 쉽게 알 수 있게 구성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다만 하나 아쉬운 점이 있다면 데이터를 꺼놓고는 사용할 수 없는 어플리케이션이기 때문에 데이터 사용량에 부담을 느끼시는 학우분들이 있으시다면 오랫동안 사용을 하지 못한다는 점이 약간은 아쉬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점은 약간 아쉽긴 하네요. 하지만 내가 걸은 경로나 칼로리 소모량을 계산해야 하기에 불가피한 부분이지 않을까 싶네요. 이 어플리케이션은 새로운 방식으로 인해서 특허 출원까지 되어 있다고 해요.
아참, 또한 이 어플리케이션은 위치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GPS 기능이 켜져 있지 않으면 위치 이동이 인식되지 않아서 기부금이 적립되지 않는다고 하니 이 부분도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4월은 특별히 한 달간 모금된 21번째 기부금은 세월호 침몰 희생자들에게 쓰여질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태어나서 처음으로 걷는 걸음처럼 의미 있고 감동적인 걸음은 아니지만 누군가에게 희망을 줄 수 있고 기쁨이 되는 걸음이 되니 한번 동참해 보시는 것이 어떨까요?
저도 당장 다운받아야 될 것 같아요. 일부러라도 더 걸어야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데, 근데 그렇게 많이 걷다 보면 운동도 되고 살도 빠지고, 그리고 여기다가 마지막으로 기부까지 된다고 하니 정말 최고입니다.
일석이조라는 말은 이렇게 쓰는 것 같아요. 저도 요즘 일부러 두 정거장 미리 내려서 집까지 걸어가고 있는데요. 큰 힘을 들이지 않고 좋은 일도 하고 내 건강도 챙기고 뿌듯한 마음으로 집까지 걸어오고 있답니다.
그럼 다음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시겠어요?
네, 그럼 다섯 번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일상생활 속 쉽게 할 수 있는 기부 방법. 그 다섯 번째 방법은요. 트리플래닛 어플리케이션 이용하기입니다.
이거는 제가 좀 처음 들어보는 것 같은데 이건 어떤 어플리케이션인가요?
나무를 키우는 것인데요. 게임을 통해서 나무를 다 키우게 되면 실제로 나무를 심어준다고 합니다.
네. 사용자가 게임으로 가상의 나무를 키우고 키우는 과정에서 게임 속 아이템인 물뿌리개나 비료 같은 것들을 광고하며 그 비용으로 나무 조림비가 조성되는 것이군요.
맞아요. 그리고 게임 내에서 나무를 꾸미는 유료 아이템을 구매하면 구매 금액의 70%가 실제 숲 조성에 사용된다고 해요.
2010년부터 시작된 이 캠페인은 현재 7개 국가에서 25개의 숲이 조성되었다고 합니다. 게다가 게임에서 보내진 나무는 약 83만 그루나 된다고 하네요.
식목일에는 내 나무에 특별한 이름표를 달아줄 수 있는 이벤트도 진행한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또한 트리플래닛에서 스타들의 이름을 딴 숲도 조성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스타들의 팬들의 모금을 통해서 숲을 조성을 한다고 합니다. 여의도에는 이렇게 조성된 숲이 정말 많은데요. 또한 해외에서도 숲을 조성해 줄 수 있는 이런 여건이 마련되어 있다고 합니다.
환경도 살리고 재미있는 게임도 하고 이것 또한 쉽게 참여할 수 있는 기부 방법 중에 하나가 맞는 것 같아요. 그럼 성훈 씨가 다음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시겠어요?
벌써 마지막 방법을 소개해드릴 시간이네요. 그럼 그 마지막 방법은요?
기부 어플리케이션 이용하기입니다.
이번에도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한 기부 방법이네요.
그런데 이번에 소개되는 방법은 이전에 소개했던 것과 조금 다른데요. 전에 소개했던 어플리케이션은 내가 어떠한 것들을 해서 그 결과물을 기부하는 것들이었다면 지금 소개해드릴 것들은 직접적으로 기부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들이에요.
어떤 것들이 있죠?
네, 오늘 소개해드릴 것은 두 가지인데요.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것은 힐링애드라는 것입니다. 이 어플리케이션은 영상을 보는 것만으로도 하나의 정기 후원자가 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아이가 성장해서 자립할 때까지 도와주는 정기 후원 프로그램과 단기간만 후원하는 프로그램이 있다고 하죠. 이 단기 후원 프로그램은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받고 가입하자마자 참여할 수 있다고 해요.
네, 영상을 보고 적립되는 별 포인트를 바로 기부하게 되면 한 아이의 하루를 후원할 수 있는 것이죠. 하루 중 1분만 투자해 지구 반대편 아이들에게 밝은 웃음을 찾아줄 수 있다는 것. 정말 뜻깊은 행동일 것 같네요.
이 어플리케이션은 작년 12월 30일부터 시행되어서 모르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이렇게 알려주시니 좋은데요. 그럼 두 번째 어플리케이션은 무엇인가요?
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어플리케이션은 기부톡이라는 것입니다. 이 어플리케이션의 특징은 따로 실행을 할 필요가 없다는 것인데요.
실행하지 않고 어떻게 기부를 할 수가 있어요?
네, 스마트폰에 설치해두면 전화를 받거나 걸 때마다 자동으로 기부가 되는 것이죠. 통화가 끝나면 기부 화면이 나타나는데 그중 원하는 곳을 선택하면 해당 후원단체에 기부금이 적립된다고 합니다.
와, 이건 정말 적은 시간 투자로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하루에 적어도 한두 번의 통화가 이루어지잖아요. 그때마다 따로 시간을 내는 것이 아니라 통화 종료와 함께 기부금이 적립된다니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저도 당장 다운받아야겠는데요.
그렇죠. 오늘 휴대폰에 관련해서 많은 어플리케이션들이 제 폰에 깔릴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 핫한 랭킹 핫식스 7번째 방송 루이의 산책 들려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해보겠습니다.
나는 제자리 걸음 너는 점점 멀어져만 가는데 요즘 다니는 펍이든 거리든 클럽이든 없으면 허전한 마음은 왜 이제는 다 지우고 싶어. 시간이란 놈에게 따지고 싶어. 거짓말 빼고 다시 가지고 싶어. 너가 떠난 그 자리 아직 서있어. 괜시리 날씨는 나른해. 주말도 아닌데 할 일이 없어. 시간이 날 기다리네. 책상 위엔 차비로 남긴 내 잔돈. 혹시 몰라서 또 확인해봤어 카톡. 연락은 지진인가 봐. 내 맘을 흔들어 난 시신인가 봐. 너가 아니면 계속 일이 있잖아. 죽어 사는데도 바빠서 다 귀찮아. 어쨌든 간에 나가기로 마음을 먹어. 여유로워. 너와 하던 싸움은 없어. 대충 입어도 너의 눈치 안 보는 이 길이 평화로운 휴식이 되어 날 녹이고 있지. Go with the flow. 난 계속 흐르기로 했어. 난 나빴다고 곡으로 위로해서 말이 많네 여전히 I talk too much. 너가 없는 지금도 추억을 더듬어. Uh-huh.
잘 살고 있다가도 보고 싶은 걸.
쿨한 척 해봐도 어쩔 수 없는 걸. 혼자선 아무것도 못해. 시간이 지나도 I can't live without you.
나는 제자리 걸음 너는 점점 멀어져만 가는데 요즘 다니는 펍이든 거리든 클럽이든 없으면 허전한 마음은 왜 이제는 다 지우고 싶어. 시간이란 놈에게 따지고 싶어. 거짓말 빼고 다시 가지고 싶어. 너가 떠난 그 자리 아직 서있어. 그래 이렇게 나름 바쁘게 하루들을 비워 시간이 공허함을 독촉하듯 들이밀었고 기다림이 어색한 나는 어린이라서 천천히 가르쳐준다면 선생님이야 넌 은혜 갚으면 다시 용서해줄래? 반성하는 거 알면서 매들래? 좋았던 기억을 꺼내봐 Back up then file 나머진 포맷 깨끗해 right?
잘 살고 있다가도 보고 싶은 걸. 쿨한 척 해봐도 어쩔 수 없는 걸. 혼자선 아무것도 못해. 시간이 지나도 I can't live without you. 랩을 해도 나는 노래를 해도 나는 네 얘기만 하잖아. 진한 향수 뿌린 여자와 섞여도 네 향기만 나잖아. Baby without you, oh without you, I can't live without you, without you. 잘 살고 있다가도 보고 싶은 걸. 쿨한 척 해봐도 어쩔 수 없는 걸. 혼자선 아무것도 못해. 시간이 지나도 I can't live without you.
핫한 랭킹 핫식스 그 7번째 방송. 오늘은 일상생활에서 부담스럽지 않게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기부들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기부라는 것을 어렵고 무겁게만 생각해서 선뜻 하기 쉽지 않았는데 오늘 알아본 방법들을 보니 그런 생각을 했던 것에 대해서 좀 많이 후회스럽고 그렇네요.
그렇죠. 기부라고 하면 무턱대고 돈을 기부하는 것이라는 생각에 정말 하고 싶지만 학생이라 내 생활에도 여유가 없어 하지 못한 학우들 계시죠? 그런 학우들에게 오늘 저희 방송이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해외에는 다양한 이색 기부들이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자면 브라질에서는 슈퍼마켓의 제품이 반만 포장되어 있어서 절반은 저소득층 아이들에게 기부된다고 합니다.
루마니아에서는 The Warming Hanger Campaign이라고 해서 세탁소에서 받은 옷걸이에 입지 않는 헌옷을 걸어 다시 세탁소에 가져가면 노숙자들에게 의류를 기부할 수 있다고 하네요.
기부를 부담스럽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 저희가 알려드린 어플리케이션들 중 한 가지만 다운받으셔서 차근차근 시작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학우분들을 위한 또 다른 꿀같은 팁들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학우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핫한 랭킹 핫식스. 지금까지 연출 강다연, 기술 한예슬, 진행 강다연, 문성훈, 그리고 제작엔 MCC 라디오였습니다.